경제방송 출연과 저만의 노하우로 주식의 관점을 바꿔드리겠습니다. 주식은 남들과 똑같이 하면 돈을 벌 수 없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이번에 같이 보실 종목은 비덴트라는 종목입니다. 비덴트에 대한 설명 마친 다음에 오늘의 오픈 종목 그리고 히든 종목 나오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비덴트 거래 정지에 당했습니다. 비덴트 상장 폐지 사유 발생하면서 거래 정지가 당했는데, 자, 감사보고서 의견 거절이 나왔어요. 자, 보시다시피 거절이 나왔는데 제가 이거를 예전부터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린 적이 있거든요. 함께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버킷스튜디오를 먼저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분기 보고서를 좀 봐야죠. 언제나 그랬듯이 IP 계속 나와. 자, 그래서 버킷스튜디오는 주주를 무시하는 악덕 기업이다. 절대 사면 안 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리자마자 나중에 결국 상장 폐지 당했고, 상장 폐지 다음으로 상장 폐지 가능성이 있고, 이제 버킷스튜디오 다음으로 상장 폐지 당할 종목이 뭐냐라고 물어봤을 때 이 종목이다.
그쵸? 종목 상장 폐지 당하면 얼마나 마음이 아픕니까? 그쵸? 돈이 완벽 한 번에 다 날아가 버리는데, 그러니까 이 비덴트라든지 인바이오젠 돈이 완벽 이 종목 본인이 갖고 있는 종목 상장 폐지 당하면 얼마나 마음이 아픕니까? 그쵸? 돈이 완벽 한 번에 다 날아가 버리는데, 그러니까 이 비덴트라든지 인바이오젠 매수하고 계신 분들 있으면은 빠르게 매도하셔가지고 남은 비중이라도 조금 챙겨 가시길 기원해 드리겠습니다.
자, 보이시죠? 제가 분명히 지난 영상에서 3주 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 비덴트나 인바이오젠 갖고 있으신 분들은 빠르게 매도해가지고 남은 비중이라도 예수금 확보하고 있으라고 분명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어요. 제 말씀 듣고 여러분들 매도하셨길 빌겠습니다. 일단은 매도 못하신 분들도 있을 거니까 일단 비덴트에 대한 얘기를 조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비덴트 감사보고서 의견 거절 나왔는데, <clears throat> 의견 거절을 얘기하면서 제가 왜 버킷스튜디오랑 인바이오젠이라는 종목을 말했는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일단 이 빗썸홀딩스의 최대 주주, 빗썸홀딩스 관련 이 최대 주주가 비덴트거든요. 근데 이 빗썸홀딩스가 안 좋은 얘기가 있었죠. 빗썸홀딩스 어떤 얘기가 있었나요? 횡령 관련 얘기가 있었습니다. 자, 그 빗썸홀딩스가 얘는 자, 이게 뭐 가압류 얘기 나와주고, 그쵸? 통보 사실 확인을 하고 있다, 그쵸? 빗썸홀딩스 정말 이거 횡령이 사실일지 아닐지 모르겠고, 아직까지는 모르겠으나, 그쵸? 빗썸의 뭐 실소유주인 뭐 강종영 회장 막 얘기 나와주고 이런 얘기 나와주면서 상당히 꼬리에 꼬리에 물는 아주 어려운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이 빗썸홀딩스가
횡령이 있는데 이 횡령 최대 주주인 비덴트 당연히 영향을 갈 수밖에 없겠죠. 근데 이 비덴트의 최대 주주가 누군지 아십니까, 여러분들? 자, 비덴트의 최대 주주는 인바이오젠이라는 종목입니다. 인바이오젠. 자, 그럼 이제 인바이오젠을 검색해 봐야겠죠. 인바이오젠의 최대 주주는 버킷 스튜디오입니다. 자, 그러면 다시 버킷 스튜디오의 주주도 살펴봐야겠죠. 버킷 스튜디오의 2대 주주, 최대 주주가 아니라 2대 주주는 다시 비덴트다. 자, 무슨 느낌인지 알겠죠? 빗썸홀딩스가 이제 뭐 횡령, 배임 관련 이슈가 있어가지고 이거에 관련 최대 주주인 비덴트, 또 비덴트의 최대 주주인 인바이오젠, 인바이오젠의 2대 또 최대 주주인 버킷스튜디오가 있었는데 버킷스튜디오가 먼저 날라갔어요. 거래 정지가 됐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비덴트마저도 거래 정지가 당했어요. 남은 종목은 하나죠. 인바이오젠. 저 여러분들 인바이오젠 혹시 매수하고 계신 분들 있으면 어떻게 하겠나요? 빠르게 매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인바이오젠은 더 이상 갱생 가능성이 없다고 봐요. 저는 솔직한 말로 인바이오젠도 물론 거래 재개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거래가 지속적으로 이어지고 감사보고서 적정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인바이오젠 지금 그쵸? 감사보고서 제출 지금 지연되고 있죠. 똑같이 이렇게 지연되고 있는 종목들은 무슨 문제가 있는 거예요. 자, 감사보고서 제출이 늦는다. 그쵸? 감사보고서 제출을 왜 늦게 하겠습니까? 주총이 열리거든요. 주주총회. 주주총회 때 감사보고서 했는데 거래 정지다고 하면 난리 나거든요. 그러니까 최대한 미루고 미루고 미루다가 주총 끝나고 이제는 땅 제출해놓고 거래 정지, 상장 폐지 사유 발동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결국에는. 그러면은 아, 이거 주총 때는 별말 없고 주총 때는 괜찮다, 우리 상장 폐지 안 당한다 이런 식으로 지금 막 꼽으시다가 결국에는 상장 폐지 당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인바이오젠이라도 혹시나 들고 계신 분들은 좀 빠르게 매도하셔가지고 남은 수익금, 남은 예수금이라도 좀 챙겨 가시길 바랄게요. 지금 뭐 마이너스 50%예요, 뭐 마이너스 70%예요 그런 말 하실 때가 아니에요. 빠르게 매도하셔가지고 남은 비중이라도 빨리, 네? 남은 비중이라도 빨리 그냥 예수금 확보하시는 것이 훨씬 더 현명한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비덴트나 아니요, 비덴트 늦었으니까요. 이 인바이오젠 빠르게 좀 정리하시는 것을 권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보다 안정적인 종목으로 제가 오늘 종목을 들고 와 봤거든요. 그 종목이 어떤 종목인지 한번 같이 한번 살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오픈 종목입니다. STX 중공업이라는 종목이고, STX 중공업 최근에 상승세가 이어지다가 횡보 조정이 나와주는데 다시금 지금 강세가 나와주고 있죠. 기관의 매수세 꾸준히 이어지고 있고 특히 연기금의 매수세가 이어지고 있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다음 주에 매각 관련 이슈가 있어가지고 매각이 정말 사실로 이루어진다면은 한 차례 큰 강세가 나와줄 수 있을 거라고 판단되어서 오늘 이렇게 추천 종목으로 STX 중공업을 추천해봤습니다. 제가 이거 이틀 전에도 여러분들께 추천드렸죠. 이틀 전하고 크게 주가 차이가 없어가지고 아직 한 번 더 STX 중공업 좋다고 여러분들께 추천드리려고 갖고 온 종목이에요. 다음으로는 오늘의 히든 종목입니다. 이 히든 종목 무엇이냐? 강한 상승세 이후에 주가가 지속적인 횡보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거래량 없는, 그쵸? 횡보는 아주 좋은 거죠. 거래량 없는 조정이 이어지고 있고 외인과 기관의 동반 매수세 꾸준하게 이어지고 있다는 점에서 아주 긍정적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프로그램 매수세까지 이어지고 있고 밑꼬리 달리면서 지속적인 반등이 나와주고 있는 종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뿐만 아니라 지금 보시다시피 5일 평균선 위로 안착이 나왔었잖아요. 근데 금일은 20일 평균선 위로도 안착이 나와준 만큼 추가적인 강세가 나와줄 수 있다고 판단되었습니다. 여기 부근 매물이 많기 때문에 여기 전까지 강세가 나와주면은 상승세 때 매도하고 나오는 전략으로 한번 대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받을 수 있냐 하면은 010-9468-3787번으로 종목명 보내주시면은 방금 말씀드린 히든 종목을 무료로 공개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같은 경우는 비덴트라고 보내시면 되겠죠. 비덴트로 보내시거나 아니면은 뭐 인바이오젠 이렇게 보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비덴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히든 종목 공개해드리고, 이벤트 두 번째는 종목명 보내주시면은 보유한 종목들을 제가 진단을 무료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돈 나가는 거 없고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종목들, 이 종목 어떻게 사야 돼요? 이 종목 어때요? 아니면은 지금 갖고 있는 종목들 SK 하이닉스 지금 괜찮은가요? 이런 거 자유롭게 물어보세요. 그러면 제가 빠르게 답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말에도 상관없고 뭐 평일에만 보낼 거 아니에요. 토요일이든 일요일이든 언제든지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빠르게 답장 도와드리겠습니다. 답장은 아마 장 열리는 월요일날 순차적으로 이렇게 제가 도와드릴 거니까 문자는 아무 때나 자유롭게 보내도 상관없다. 이런 식으로 로봇 이렇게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렇게 오늘의 히든 종목 하면서 이렇게 보내드립니다. 실제로 우진 강세가 나와줬죠. 자, 전거래일 그렇게 이틀 전에 3월 29일 날 9,500원까지 강세가 나와준 종목입니다. 우진 그리고 오늘 더 가던데요. 그쵸? 자, 그쵸. 더 치고 가고 있죠. 10,000원까지도 넘겼던 종목이에요. 수익률 정말 크게 볼 수 있었던 종목입니다. 이런 식으로 참여하시면 된다는 거 알아주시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